조용히 해.
배달이 되었대요. 오늘은 말복입니다. 말복이어서 교촌 치킨 아니고 누나홀닭을 주문해서 교촌 치킨은 배달 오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삼계탕도 배달이 안 되고 다 팔렸나 봐요. 그래서 누나홀닭이 왔습니다. 비를 맞고 태풍을 뚫고 누나 홀닭이 왔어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복이라서 치킨을 먹으려고 해요. 오늘은 말복 치킨을 먹으려고 해요. 태풍이 아직은 조용합니다. 아홉 밤에, 밤에 도착한다는데.
말씀드리지 시끄럽지 저희들은 난리인데
예?
저희들은 난리인데 태풍이 조용하다.
시끄럽다고. <laughs> 태풍이 조용한 게 아니고 우리 집만 조용합니다. 태풍을 뚫고 이 배달을 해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부자 되세요. 배민 라이드님 감사합니다. 태풍 속을 다니실 때 운전 조심하세요. 저 선생님 에어컨 틀면 안 되겠습니까?
네, 타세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발사비인데 어떨라나 모르겠네.
님 밥 조금 이따 먹자. 오늘은 말복이에요. 말복이라서 삼계탕을 시키려고 했더니 삼계탕 집에 갔거든요. 갔더니 대기가 많이 돼야 되고 저희 순번이 이제 다 끝났대요. 재료가 떨어졌대요. 그래서 삼계탕을 못 사갖고 오고 그냥 요 샐러드로, 요것은 샐러드입니다. 이 샐러드로 저녁을 마무리 하려고 그랬는데 말복이라고 그러니까 또 그러기는 뭐하고 해서 치킨을 시켰어요. 누나 홀닭. 여기는 배달이 되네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태풍이 지금 오고 있어요. 모두들 태풍 피해 저 준비 잘 하시고 무사히 태풍이 <laughs> 넘어가길 바랍니다. 아, 각본 없는 대화는 이래서 어렵다. 저 각본 없어요. 대본이 없어요.
우리 집 강아지는 밥을 안 줬습니다. 이따가 밥을 줄 거예요. 전부 다 배민 지금 라이더님을 못 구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모두들 다 삼계탕은 배달해서 다 잘 드시고 계시겠죠? 이 더운 날 삼계탕을 하는 거는 사실 무리죠. 근데 저는 몸이 아파요. 그래서 삼계탕을 할 수가 없어.
이거 먹어도 배부르겠다.
음. 이것은 물리치러 갔다가 파리바게뜨에서 샐러드 파는 거 하나 사왔습니다. 칠, 칠천백 원. 둘이 먹기 충분하네요. 음, 맛있다. 여기도 이게 맛있네요. 발사믹이.
응.
이게 발사믹을 그 했는데 맛있네. 요리 고수님들이 보면 웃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맛있네요. 이렇게 사서 먹는 음식, 배달 음식, 외식이 저는 입맛에 짝짝 붙어요. 맛있어요. 조금 이따 너는 밥 먹자. 응? 응? 에어컨도 아버지가 켜라 해가지고 얼마나 시원한지 모른다. 내가 방송을 이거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음, 맛있다. 안 돼, 이따가 줄게. 이거 짜서 안 돼. 짜갖고 안 돼. 짜. 우리가 연어면 더 좋겠네, 그지?
응.
돈까스. 이게 연어면 맛 샐러드하고 똑같네.
그러니까
맛있네.
연어면 좋은데
응, 맛은 맛있네.
이 사람들 연어 같은 건 못하지.
응, 돈은 삼천 원 싸고 대신 돈가스를 넣네. 음,
응, 닭이야. 닭이 아니 참.
돈가스.
응, 닭이, 닭이라니까 똑같어.
닭이에요?
응.
이거 저 소스가 맛있는데.
닭이요, 닭.
이것도 체인이니까 위에서 다 주는 그 소스니까 엄선된 재료잖아. 에이, 맛있네.
이런 거는
응.
이제 저희는 이만큼 남기고 그만 먹으려고 해요. 그러면 좋은 밤 되십시오.